악수를 하면 되는 거야? 아, 반갑습니다. 아, 네, 반가워요. 그만, 그만 흔들어도 괜찮아요. 아, 네. 아, 저도 반갑습니다. 네네네. 어디 가세요? 저랑 악수하면 제 친구가 되시는군요. 아, 네, 따라오시죠. 여기 보시면 이건 꽃인데요. 나무라고도 부릅니다. 근데 옷을 왜 저 따라 입으셨죠? 좀 불쾌하시네. 아, 네, 반갑습니다. 전, 저는 정몽룡이라고 해요. 그죠? 이름이, 이름, 이름은, 이름이. 근데 왜 자꾸 저를 따라오시죠, 여러분들? 죄송하지만 안 따라오셔도 되는데. 악수할까 말까? 할까? 아, 안 할래. 알았어, 알았어. 해줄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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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 건데. 아이고, 네네네. 이거 어떤 회사에서 오셨어요? 그 저번에 deposit 그거 사십이억이 아직, 어, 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나갈게요. 아, 지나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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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갈게. 아, 알았어, 지나갈게, 지나갈게. 알았어, 알았어. 놔줘, 놔줘, 놔줘. 좀, 좀. 야, 야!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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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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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좋아하는 거 알겠는데, 저, 나중에, 나중에, 나중에 할게요. 방해 좀 하지 말라. 이거 니가 깔아놨지, 이거. 니가 이거 깔아놔가 있어. 그래. 아, 반갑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예, 박수까지 쳐주시고. 아, 오랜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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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. 야, 임마. 아니, 저기, 잠깐만, 잠깐만. 그만해봐. 아니, 이거는 서운하지, 내가. 봐봐, 얘 너 안 좋아해, 지금, 임마. 야, 이게, 이게 말이 되냐, 이게? 너도, 너도 돌아봐. 아니, <laughs> 선생님들. <laughs> 어, 어, 어. 그냥 밀어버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너도 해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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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험시텀, 띵띵, 띵띵, 짜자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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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위고, 위고, 위고. <laughs> 오케이. 악수 피하면 니네. 그래, 이렇게 만들어, 진짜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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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아니, 왜? 아니, 나 빼고 왜? 아니, 왜요? 무슨 소리야, 이거. 자고 일어났네, 지금. 이리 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네. 어, 왜, 어쩐 일로 해주시지, 지금? 아니, 끝난 거야? 이게 무슨 노래야? 깬 거야? 악수를 평소에 잘 해주세요, 여러분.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악수를 평소에 잘하고 다니십시오. 감사합니다.